在临走前，金正恩在上车前后多次向普京挥手告别。
所以这样的一种呃相互之间的这种交流，应该说给我们这种观众感觉更多的
너의 마음은 부족함이 없단 말이야. 그러나 너의 마음에 부족함이 있다는 것은 너의 마음에
通过这样的
这是金正恩和普京的首次
부족함을 찾자 이거야.
国领导人的已经是八年前了。
찾는다 함은 너를 안다는 것이. 그래서 너를 발견한다는 것이지. 너를 발견한 순간 너는 고개를 떨구고 바른 자세로 너의 목을 상대방에게 보여준다는 것이지. 너의 목을 상대방에게 보여주는 순간 그 상대방은 착각을 일으키는 것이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순간 너는 모르지만 그 상대방은 아는 거지. 그 상대방이 아는 것은 이 친구가 아무리 부족함이 있더라도 예의 바르게 나에게 정성을 다한다는 것이지. 그 정성을 다하는 것이.
Двусторонним отношениям, по вопросам, связанным с санкционными делами.